그 민어 이빨 이것도 강해가지고 손 자를 수가 있어요. 이거 잡아 올릴 때. 잡아 올릴 때 배에서 어떻게 잡아 올리냐면 이거는 상처를 안 내려고 딱 날라오잖아. 배로 올라오지. 그럼 아궁이요, 여기. 여기를 가만히 손 넣어가지고 이렇게 잡아 올려. 이게 상처 안 나게 하려고 엄청 최고 고가야 이게. 옛날부터 민어가. 그래가지고 이제 부레에다가 신우대 꼽아서 떼불면 이제 이게 휘어다녀. 바로 여놓으면은 떠가지고 있어. 부레가 막 커가지고. 이빨도 엄청 강해요, 이게.
이빨만 좀 뜯은 거예요?
예, 이빨 뜯어버리는 거예요. 이거는 못하겠다. 위에만 좋지.